노국공주 정릉 영전과 공민왕 현릉.
자, 공민왕은 이제 개경을 예, 홍건적으로부터 수복해서 뭐 흥왕사의 변을 거쳤지만 예, 개경으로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복구에 매달리는데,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노국공주가 이제 사망을 하죠. 그래서 노국공주 정릉이 건설되고, 그리고 나중에 공민왕도 암살당하면서 옆에 묻혀서 현릉이 생겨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민왕은 죽기 전에 이제 노국공주 영전 사업에 매달렸어요. 영전, 혼전이라고도 하는데, 예, 이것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노국공주와 이제 에, 결혼했잖아요. 공민왕은 왕이 되기 전에 이미 했어요. 왕이 되기 전에. 노국공주 결혼한 거는 공민왕의 즉위에 많은 예, 도움이 됐죠. 그래서 생전에 이제 공민왕과 노국공주는 좀 큰 갈등은 없었어요. 어, 많이 이렇게 서로 의지하고 좋아하는 관계였는데, 문제, 문제는 이제 공민왕이 좀, 어, 여성 기피증이 있어서 그게 좀 문제긴 했어요. 어, 공민왕은 좀 약간의 여성 기피증, 공민왕 약간 <laughs> 동성애 경향도 있거든요. 그런 게 좀 문제가 있긴 했습니다. 둘이가 이제 에, 사후에도 서로 나란히 묻히죠. 예, 공민왕은 예, 노공주 또 사후에 무덤만이 아니고 영전, 혼을 모시는 영전 사업, 혼전, 일종의 사당이죠. 여기에 아주 몰두했어요. 예, 지금은 영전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 예. 조선 건국되면서 예, 어, 없애버렸어요. 예, 부부의 이름은 이제 남아 있습니다. 잘 남아있죠.
노국공주와 공민왕의 무덤 이름은 무엇일까요? 노국공주의 무덤은 정릉이고 공민왕의 무덤은 현릉입니다. 이 두 릉은 이후 이성계 건원릉의 모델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노국공주 장례는 뭐 노국공주가 이제 죽으면서 시작되는 거죠. 아이를 낳다가 참 불행하게 예, 죽었습니다. 많은 기도를 했, 했고 사변도 하고 근데 예, 죽었어요. 그 충격을 많이 받아서 공민왕은 노국대장공주 장례를 아주 어마어마하게 치릅니다. 사치스럽게 뭐 칭호도 올리고 국장을 거행해서 이제 정릉, 정릉이라고 하는 데죠. 장사를 지내죠.
애통한 마음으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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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민왕 그 노국공주 장나 지내는 그, 그 행렬 이런 거, 또 산릉 무덤 이런 거 다 그림으로 그리도록 하고요. 왕이 손수 뭐 공주의 진영 초상화를 그려서 밤낮으로 보면서 슬퍼했대요. 또 삼 년 동안 고기도 안 먹고 생선도 안 먹었대요. 예. 그리고 정릉에 자주 행차했습니다. 그리고 정릉 정자각에 나가서 몽골 노래도 연주하고 술잔도 주고받고 그랬답니다. 예. 아, 몽골 노래를 이제 이때는 불렀죠. 그리고 이제 바로 영전 건립 사업에 매달립니다. 그러면서 공민왕은 신돈에게 왕권을 거의 위임합니다. 그래서 개혁을 신돈에게 맡기고 자기는 영전 건립 사업에 매진해요. 근데 물론 이게 공민왕이 어, 다 뒤에서, 뒤에서 왕권을 행사하긴 합니다. 사실은. 예. 예, 하나의 정치적인 노림수도 일 수도 있어요. 예. 아, 예. 그 신돈의 힘을, 예, 신돈을 앞세우는 거죠. 자, 영전 사업을 벌이는데 이제 원래는 왕윤사 동남쪽에 예, 일으킵니다. 왕윤사 동남쪽에. 예, 뭐 밤과 낮 가리지 않고 이 자재 운반하느라고 막 죽, 소가, 소를 막 끌고 하면서 죽은 소가 이어, 이어지고요. 자, 이러한 가운데 이제는 공, 공주가 시호를 받죠. 원으로부터. 원, 원나라 몽골 공주니까. 시호가 노국대장 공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국공주라고 많이 하는 거죠. 노국공주, 시호, 시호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호를 내리니까 원으로부터 받아서 공민왕이 혼전에 나가서 구하고 제례도 하고, 그리고 교방이 또 악사를 연주해요. 새로 이제 노래를 만든 거죠. 제례 음악. 또 공민왕이 공주 초상화를 마주해서 어, 또 음식을 <laughs> 서로 어, 권유하기도 막 합니다. 살아있을 때처럼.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왕윤사란 절의 영전이 또 어, 협소하다면서 마음으로 옮겨지도록 해요. 마음. 마음은 이제 신축 성균관 근처인데요. 이게 신하들이 반대가 아주 심했는데도 강행을 합니다. 반대하면 이제 하옥시키고 막 처벌하고, 특히 유탁이라는 사람은 마음영전 건설을 반대하다가, 유탁은 시중 그 수상, 수상까지 지낸 사람인데 죽임을 당하게 돼요, 결국. 예. 어, 그러면서 강행을 하죠. 예. 그런데 많은 피해가 따른 거죠. 자재를 실어나르면서 장정들이 또 죽어나고, 특히 그 마음영전의 관음전, 관음신앙을 이제 중시했으니까 그때는 관음전, 영전의 관음전을 짓는 공사하다가 이게 관음전이 또 삼 층이에요, 삼 층. 삼 층에 들어 올리다가 이십육 명이 깔려 죽게 됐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할 수 없이 마한영전 공사를 중단하고 다시 왕윤사 쪽으로 영전을 수리하라고 이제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도 지금 건축공사 뭐 무너져서 난리가 막 나고 그랬었잖아요. 예. 예, 건축, 예, 조심해야죠. 예, 그래서 왕윤사 영전 공사가 재개됐는데 이러한 과정에 근데 신돈 정권이 무너졌죠. 이제 신돈이 이제 용도가 다 됐다고 본 거죠. 결국 반역 혐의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영, 영, 왕윤사 영, 영전은 계속 재건, 예, 계속 진행됩니다. 그래서 관음전이 완성되고, 뭐 영전의 정문도 완성되고, 뭐 종루도 완성됐어요. 물론 중간에 막 고쳐도 짓긴 했는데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취두는 아주 금은으로 화려하게 장식했대요. 취두, 그 바로 기와집의 그 용마루 끝에 있는 그런 거잖아요. 취두. 금은으로 화려하게 장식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 영전이 완성이 됩니다. 공민왕 이십이 년에. 예, 완성된 영전의 이름은 인희전, 인희전. 예. 사당인 거예요. 사당. 초상화를 모시고 하는 사당. 그러니까 어, 노국공주가 묻힌 능 무덤은 이제 정릉이고, 어, 노국공주의 초상화가 모셔진 곳은 이제 개경성 안이죠. 정릉은 저 개경성 밖에 저 서쪽이고, 어, 영전은, 인희전은 개경성 안에, 예, 바로, 어, 왕윤사, 예, 왕윤사의 예, 인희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영전 사업으로 인해서 공민왕은 자신의 왕궁 건설은 어려웠던 거죠. 전전한 거죠, 여기저기. 그러다가 이제 뭐 옛날에 그, 에, 대궐을 보조하는 중요한 궁궐이었던 수창궁, 그 수창궁터에 중건을 명령을 했습니다. 일단 시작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한 것 같아요. 이 수창궁은 나중에 우왕 때, 우왕 때 가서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남산 기슭 니현, 음, 니현, 여기에 연희와 유희 용도로 화원, 꽃의 정원, 화원을 조성하고 거기에 이 층 팔각전을 건립을 합니다. 화원과 팔각전. 니현, 여기는 또 바로 노국공주의 연덕궁이 있는 그, 그런 그 자남산 기슭이기도 하죠. 음, 화원과 팔각전. 이 화원과 팔각전 나중에 우왕 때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하고 와서 어, 개경을 함락시키고 하는 곳이 바로 이 화원입니다. 화원. 어, 우왕과 최영을 굴복시키는 곳이 이 화원이에요.
자, 공민왕은 예, 이렇게 노국공주 추모 사업에 매달리다가 정작 자신의 왕궁도 제대로 어, 마련하지 못하다가 사십오 세로 에, 암살당하고 맙니다. 참 비참하게. 이 뭐 환관 최만생, 뭐 공민왕을 지키는 청, 소년부대 홍, 그 자제위, 자제위의 홍륜, 잘생긴 홍륜 이렇게 예, 있다고 하는데요. 예. 홍륜이 또 익비, 공민왕 왕비 익비와 관계에서 애, 애를 베게 하고 막 그랬다고 하고, 근데 공민왕은 그 비밀을 아는 홍륜 최만생 다 죽이겠다고 했다고 뭐 그래서 결국 암살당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참, 예, 공민왕이 이제 암살당하고 현릉에 묻히게 됩니다. 공민왕이 말년에 좀 정서적으로 좀 불안한 것 같아요. 말년에. 에, 측근으로 활용했던 신돈도 제거하고 말년에 이제 어, 물론 노국공주, 의지해왔던 노국공주도 이미 이제 죽었고, 예. 그 공민왕의 말년에 특히 이제 동성, 동성의 경향이 짙어진다 기록에, 예, 나오고 막 그러죠. 약간 좀, 좀, 어, 예, 예, 묘사하기 어려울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암살당해서 공민왕은 현릉에 묻히고, 예, 정릉 옆이죠. 자, 우왕이 왕이 오르면서 시호는 경녀대왕을 받습니다. 그때 또 이제 명나라가 들어가, 예, 명나라가, 어, 원을 몰아내죠. 어, 몽골 초원으로. 그래서 명나라가 이제 시호를 공민왕이라고, 공민이라고 내리죠. 그래서 우리가 공민왕, 공민왕 그러는 거죠. 예. 예, 이렇게 공민왕은 고려를 완전한 독립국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암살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바로 나란히 묻히게 됩니다. 개경 서쪽에 봉, 아, 봉면산이, 그때 봉명산입니다. 봉명, 봉, 봉명산, 봉명산 기슭에, 무선봉 기슭에 나란히 묻힙니다. 서쪽에 공민왕 현릉, 먼저 묻힌 노국공주의 정릉은 동쪽, 이렇게. 무덤 양식은 뭐 원래 고구려 이래로 유행했던, 예, 고려시대도 유행한 석실 봉분형, 에, 방은 이제 돌로 된 방입니다. 그리고 무덤을 보호하는 그 열두 개의 보호석, 봉분 보호하는 보호석 판석에는 십이지신상이 둘러져 있죠. 통일신라 뭐 김유신 무덤도 십이지신상이죠. 십이지신상. 그리고 봉분주위는 석호와 석양이 지킵니다. 그리고 두 무덤엔 서로 연결되는 구멍이 있, 있, 있대요.
그런데 이 공민왕 현릉과 녹공주 정릉은 예, 바로 조선 왕조 왕릉의 모델이 된다고 합니다. 자, 공민왕 현릉과 녹공주 정릉은 지금도 잘 남아있고 진짜 조각이 빼어나고 예술적으로도 아주 훌륭하죠. 예. 보면 현릉 이 서쪽이, 여기가 서쪽이 이제 현릉, 먼저 죽은 녹공주 정릉은 예, 동쪽이 되겠습니다. 예. 자, 여기를 지키는 자, 무인, 여기 무인상, 예, 또 문인상이 저기 보이죠. 문인상, 무인상도 아주 조각이 섬세하고 특히 무인상은 뭐 아주 용맹하게 묘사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예, 저쪽에도 반대편에도 똑같이 문무인상이 서 있습니다. 자, 또 무덤을 지키는 여기 돌범, 석호, 돌범이 여기 보이죠. 석호, 예, 그리고 무덤을 지키는 또 돌양, 양이 또 무덤을 지켜요. 이렇게 예, 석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양식들이 조선시대 왕릉, 이제 유네스코 유산에 올라있는 조선 왕릉의 예, 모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작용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현릉과 정릉은 예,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예술적으로도 예, 중요한 예, 능인 거죠. 자, 이렇게 공민왕은 이제 이렇게 정릉과 영전사업에 매진하다가 물론 신돈에게 위임해서 개혁을 추진하기는 했지만 영전사업이 특히 장기간 대규모 폐해가 막 심해요. 그리고 정작 자신은 별궁을 전전하다가 비참하게 암살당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공민왕 시대는 저물었지만 공민왕이 이제 개경을 수복하고 또 개경, 뭐 수복하기 물론 전에 이미 반원 개혁을 단행했죠. 어, 이렇게 예, 몽골원의 지배에서 이제 벗어나게 하는 그런 개혁을 공민왕이 추진하고 그것이 바로 개경이다. 이렇게 그런 의미가 있겠죠.